세계 경제와 금은시장의 동향을 살펴보고 준비하는 골드캘린더 시간입니다. 이번 주와 다음 주까지 시장에는 어떤 이슈들이 기다리고 있으며 그로 인해 금은시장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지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경제지표들이 어떻게 발표되었는지부터 빠르게 보면요. 어, 일단 사월 이십팔일 미국의 중앙은행인 연준이 가장 중요하게 본다는 물가지표인 개인소비지출 물가지수 피씨이가 발표되었습니다. 지난달 오 점 일 퍼센트였던 피씨이는 이번 달 사 점 이 퍼센트로 크게 떨어지는 모습이 나타났는데요. 사실 이것은 이번 달에 발표되었던 소비자 물가지수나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를 통해 이미 예견되었던 일이었다 보니 크게 놀랄 일은 아니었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게 아니라 근원 피씨이입니다. 근원 피씨이는 변동성이 큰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물가지수인데요. 지난달 사 점 칠 퍼센트에서 이번 달 사 점 오 퍼센트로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하락할 것이라고 예측했던 전문가들의 예측치와는 다르게 사 점 육 퍼센트로 생각보다 별로 안 떨어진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결과값은 생각보다 인플레이션이 상당히 고질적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로 인해 미국의 금리 인상이 더 오랫동안 지속되는 것은 아닌가 하는 두려움이 시장에 살짝 나타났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발표될 주요 경제지표는 무엇이 있으며 그로 인해 금은시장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이번 주에는 우리가 경제지표 중 가장 주목해야 할 금리 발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에프오엠씨 회의인데요. 이번 에프오엠씨의 결과에 따라 앞으로 모든 투자자산의 방향성이 결정된다고 보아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아주 중요한 날입니다. 먼저 이번 에프오엠씨에서 금리는 어떻게 결정될지를 살펴보면요. 이번 회의에서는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한 오 점 이 퍼센트가 될 것이라고 시장 참여자들은 바라보고 있습니다. 너무 압도적인 베팅값이라 아마 이대로 결과가 나올 것 같은데요. 한 달 전에 시장 참여자들이 베팅했던 것과 비교를 해보면 그때는 동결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상이 거의 반반으로 나뉘어져 있었지만 지금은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로 확실하게 정해진 모습은 이전보다는 연준의 긴축 의지가 조금 더 강하다고 시장 참여자들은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기준금리의 최고점은 어디라고 시장 참여자들은 생각하고 있을까요?
유월 에프오엠씨에 대한 시장 참여자들의 베팅을 살펴보면 압도적으로 오 점 이오 퍼센트로 동결할 것이라 보고 있고 약 삼십 퍼센트 정도는 한 번 정도 금리 인상을 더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칠월 에프오엠씨에서는 오히려 오 점 이오 퍼센트일 확률이 더 낮아지는 것으로 보아 시장 참여자들은 가장 비관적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조차도 오 점 이오 퍼센트가 최고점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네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바로 이 다음인데요. 올해 말쯤 되면 금리가 어떤 상태일지를 살펴보면요. 사 점 칠오 퍼센트 정도로 오히려 금리가 하락할 것이라고 시장 참여자들은 바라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몇몇 물가 지표들은 이미 코로나 이전만큼 충분히 하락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심지어 고용시장에서도 지표들이 안 좋게 발표되고 있다 보니 더 이상 금리를 높게 유지할 명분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불어 금융 시스템에도 많은 문제들이 생기고 있는데요. 이미 실버게이트와 실리콘밸리를 포함해 네 개의 은행이 파산하였고 가장 최근인 오월 일일에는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마저 파산 절차를 밟다가 이제 제이피모건이 인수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즉, 현재의 금리 수준을 유지하는 것조차도 매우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금리는 올해 안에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시장 참여자들은 받아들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미국 국채금리를 살펴보면요. 이미 올해 삼월 사 퍼센트였던 금리는 현재 삼 점 오 퍼센트로 크게 하락한 상태입니다. 이로써 시장 참여자들은 금리 인상은 이번이 마지막이고 올해 안으로 금리 인하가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는 상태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어, 이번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이러한 기대에 어느 정도 충족되는 발언이 나와준다면 시장은 앞으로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금은 시장의 경우는 아직 근원물가 지수들이 버티고 있는데 금리 인하의 가능성이 커진다면 경제는 안 좋아지는데 물가만 상승하는 스태그플레이션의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이기 때문에 어, 더욱 더 크게 각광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이러한 것을 연준도 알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더 긴축을 할 수는 없어도 말로써는 강한 의지가 남아있다는 식으로 언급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그렇게 된다면, 음, 실제로 경제나 금융 쪽에서 큰 문제가 터지기 전까지는 투자 시장이 꽤나 지지부진한 모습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능성으로 두고 본다면 연준은 오히려 완화적인 이야기보다는 매파적인 말을 할 가능성이 저는 더 높다고 보여지는데요. 만약 그렇게 된다면 급하게 매수하는 것보다는 제가 이전에 알려드렸던 단기 저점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을 토대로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매수 타이밍을 노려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도 골드캘린더는 계속됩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